1200m 3세 루키 2경주 서울의 1경주 출발했습니다. 5번 굿사이먼과 9번 투아레그나인의 출발이 더뎠고 2번 킹고 태양이 빠릅니다. 데뷔전인 2번 킹고 태양 좋은 출발을 보이면서 앞선에 나서고 7번 베스트 클론이 바깥쪽에서 선행을 노립니다. 2번 7번 두 마리의 선행 경합 속에 뒷선에 6번 황금꽃과 3번 빅블레드가 3, 4위권, 8번 승리공주가 5위로 따라갑니다. 1번 디스 위켄드와 4번 당대스카이가 그 뒷선을 형성한 가운데 2번 킹고 태양이 안쪽에서 목차로 앞서 있고 바깥쪽 7번 베스트 클론이 2위권 지켜내고 있습니다. 3번 빅블레드와 6번 황금꽃이 3, 4위권 유지하는 가운데 8번 승리공주가 단독 5위를 지켜내고 1번 디스위켄드와 4번 당대스카이가 순위 변동 없이 따라 나오는 가운데 2번 킹고 태양과 7번 베스트 클론 두 마리가 앞선 채로 이제 직선주로 접어듭니다. 안쪽에 2번 킹고 태양과 바깥쪽 7번 베스트 클론, 뒷선에 3번 빅블레드도 격차를 좁혀내는 가운데 2번 킹고 태양과 좁혀지는 거리차 7번 베스트 클론이 앞서 나가기 시작하고 바깥쪽에는 6번 황금꽃의 걸음이 매섭습니다. 7번 6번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6번 황금꽃과 김철호 기수가 선두자리를 뺏었습니다. 6번 황금꽃 선두에 7번 베스트 클론 2위로 밀려났고 3번 빅블레드와 8번 승리공주 두 마리 3, 4위권, 6번 황금꽃이 단독 선두 굳혔습니다. 6번 황금꽃과 김철호 기수, 그 뒤 7번 3번 6번, 7번, 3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1200m 3세 루키 2경주, 서울의 1경주 3세 마들, 3세 신예 마들의 승부에서 결국 6번 황금꽃이 뒷심을 데뷔전을 치르는 다른 말로는 6번 나올대왕이 출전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출발대에 들어서는 9번 퍼플 신화 곧 출발합니다. 서울의 이경주 출발했습니다. 1200m 3세 루키 2경주 6번 나올대왕이 출발이 더뎠고 2번 아가판서스와 4번 매니포켓 두 마리가 빠릅니다. 바깥쪽에는 9번 퍼플 신화가 외곽에서 3위권 도약해 나옵니다.
2번 아가판서스와 바깥쪽에서 도약하는 9번 퍼플 신화가 외곽에서 2번 아가판서스를 넘어섭니다. 2번, 9번 두 마리가 나란히 앞서 있고 8번 럭키허니와 3번 카리스마 두 마리가 3, 4위권, 4번 매니포켓은 바깥쪽으로 조금 기대면서 5위입니다. 1번 서울태양과 10번 빛나는 금성이 6, 7위권 달리는 가운데 하위 그룹에는 6번 나올대왕과 5번 에이스퀸, 7번 최강다이스 등입니다. 2번 아가판서스 계속된 선두, 9번 퍼플 신화가 바깥쪽 반마신차 뒤쳐져 있고 8번 럭키허니와 안쪽에 3번 카리즈마가 3, 4위권 격차를 좁혀 나옵니다. 1번 서울태양과 4번 매니포켓이 그 뒷선에 형성하면서 직선주로에서도 2번 아가판서스가 앞서 있습니다. 2번 아가판서스 조제로 기수와 함께 앞서 있고 9번 퍼플 신화와 8번 럭키허니가 추격합니다. 2번 아가판서스 아직까지 1마신차 앞서 있습니다. 8번 럭키허니가 2위권까지 도약합니다. 이제 남은 거리 180m 지점에서 2번 아가판서스 단독 선두, 8번 럭키허니가 추격합니다만 아직까지 여유가 있습니다. 2번 8번 두 마리 격차가 1마신차까지 좁혀집니다. 그러나 선두는 2번 아가판서스 두 마리 격차 좁혀집니다만 2번 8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 2번 8번 두 마리 앞섰고 6번 나올대왕까지 종반 3위권 다툼에는 데뷔전이었던 6번 나올대왕이 뒷심을 발휘하면서 3위까지 치고 나왔습니다. 2번, 8번, 6번 세 마리 앞섰던 1200m 3세 루키 투경주.
가 출발대 진입했습니다. 서울 3경주 곧 출발합니다. 국산 6등급 1300m 경주 서울 3경주 시작했습니다. 외곽에 있는 11번 신의 여인과 안쪽 4번 사련이 티케, 그 한가운데서 5번 큐피드 챔프까지 세 마리가 초반 빨랐습니다. 그 뒤쪽 4위는 8번 메이드스타, 안쪽에 6번 크로마이트, 그리고 그 뒤를 1번 강철여걸이 뒤따르면서 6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이마신차 앞서 있는 단독 선두는 11번 신의 여인입니다. 이번 경주 송재철 기수와 함께 다시 한번 호흡을 맞추게 된 11번 신의 여인. 11번 신의 여인이 3코너를 먼저 진입했습니다. 아직까지 이마신차 앞서 있습니다. 2위로 올라선 말 8번 메이드스타입니다. 안쪽 3, 4위는 4번 사련이 티케, 이번 경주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출전하고 있습니다. 6번 크로마이트가 4위, 안쪽 1번 강철여걸이 5위로 이렇게 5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를 9번 새벽불빛과 함께 바깥쪽에서 거리차를 좁히면서 선두 그룹에 가담하는 10번 스타케이까지 7마리가 한데 뭉쳐서 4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선두 11번 신의 여인, 바깥쪽에서 선두를 위협하는 8번 메이드스타와 4번 사련이 티케입니다. 여기에 외곽에서 10번 스타케이도 안쪽 말들과의 거리차를 좁히기 시작합니다. 11번 신의 여인을 압박하고 있는 바깥쪽 말들 10번 스타케이와 함께 안쪽 4번 사련이 티케도 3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바깥쪽 선두로 부상한 말 10번 스타케이입니다. 안쪽 2위로 처진 11번 신의 여인, 그 뒤를 4번 사련이 티케가 뒤따르고 있습니다. 바깥쪽 10번 스타케이가 거리차를 계속해서 벌리면서 단독 선두 10번, 11번, 4번까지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10번 스타케이가 결국 직선주로 중반 부분 선두 자리를 뺏어냈고 11번 신의 여인이 2위로 처진 채 4번 사련이 티케는 이번 경주 3위로 경주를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이번 경주 4번 사련이 티케에게는 아쉬웠던 경주, 외곽 번호를 받았던 두 간에 진입했습니다. 서울 4경주 곧 출발합니다. 국산 6등급 1300m 경주 서울 4경주 시작했습니다. 한가운데서 앞서 나가는 말 6번 카미노입니다. 2위는 7번 썬더브라보, 안쪽 3번 시크릿 왕자가 3위로 세 마리가 선두그룹, 3마신 뒤쪽에서 중위권 그룹, 그중에서 8번 클레어파워가 중위권을 이끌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9번 매직케이, 안쪽에서는 2번 코스모킹, 선두그룹과 중위권과의 거리차가 좁혀지기 시작합니다. 선두 유지하고 있는 6번 카미노와 7번 썬더브라보 두 마리가 3코너를 먼저 진입했습니다. 1마신차로 선두 유지하고 있는 6번 카미노, 바깥쪽 7번 썬더브라보, 그 뒤를 9번 매직케이와 8번 클레어파워, 3번 시크릿 왕자가 뒤따르면서 이렇게 5마리가 3코너에서 4코너로 이동하기 시작합니다. 2마신차까지 거리차를 벌리는 안쪽에 6번 카미노, 그 뒤를 쫓는 7번 썬더브라보, 9번 매직케이까지 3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 안쪽에 3번 시크릿 왕자까지 4마리가 이제 직선주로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안쪽 선두는 6번 카미노가 지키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7번 썬더브라보와의 거리차 1마신차, 바깥쪽 거리차 좁혀나가는 7번 썬더브라보입니다. 6번 카미노를 위협하고 있는 바깥쪽 7번 썬더브라보, 그 뒤를 쫓는 두 마리의 말 9번 매직케이와 바깥쪽 8번 클레어파워입니다. 6번 카미노를 위협하는 7번 썬더브라보가 바깥쪽에서 선두 자리 뺏어냈습니다. 종반 선두 역전에 성공한 7번 썬더브라보, 6번 카미노가 뒤처지면서 8번 클레어파워까지 2위까지 도약합니다. 7번 썬더브라보와 8번 클레어파워, 그리고 결국 3위까지 처진 6번 카미노까지 7번, 8번, 6번까지 3마리가 앞섰던 서울의 4경주였습니다. 국산 6등급 1300m 경주 중반까지 직선주로를 앞두고 여유가 있었던 6번 카미노가 결국 선두와 2위 자리.
때 진입했습니다. 경주 시작합니다. 게이트 열렸습니다. 렛츠런파크 서울 5경주입니다. 안쪽에서 2번 일동박수 움직임 좋습니다. 그 안쪽에서는 1번 레이디 태풍, 바깥쪽에서는 3번 우루스 퀸과 5번 송아마치거리 가세하고 있습니다. 가장 앞서 있는 말 하만식 기수와 함께하는 2번 일동박수, 인기마인 3번 우루스 퀸이 바깥쪽에서 바짝 따라붙습니다. 2번, 3번 두 마리가 앞서 있는 건데 외곽에서 안쪽으로 천천히 자리하는 9번 아인슈페너도 만만찮은 걸음을 보여주면서 곡선주로 선두권을 노리고 있습니다. 선두는 2번 일동박수 곡선주로 안쪽 차지해 있고 바깥쪽 9번 아인슈페너가 2위로 그 가운데에 인기마 3번 우루스 퀸 자리에 있고 그 뒤를 1번 레이디 태풍과 8번 한강히어로, 7번 휘파람 등이 추격하고 10번 칠산대교도 가세합니다. 선두는 2번 일동박수가 유지하면서 이제 4코너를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하만식 기수와 함께하는 2번 일동박수 가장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9번 아인슈페너, 10번 칠산대교, 안쪽을 노리는 말은 8번 한강히어로와 1번 레이디 태풍, 그리고 3번 우루스퀸도 만만찮은 걸음. 선두는 2번 일동박수입니다. 아직은 2마신 이상 앞서 있습니다. 2번 일동박수 가장 앞서 있고 안쪽을 파고드는 8번 한강히어로와 바깥쪽 힘을 내는 3번 우루스퀸입니다. 유승환 기수와 함께하는 3번 우루스퀸 앞서 있던 말을 모두 따라잡았습니다. 3번 우루스퀸이 선두입니다. 안쪽에서는 8번 한강히어로, 3번 8번 2번 순, 선두 3번 우루스퀸입니다. 3번 8번 두 마리가 앞섰고 그 뒤를 11번 왈가닥이 따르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렛츠런파크 서울 5경주 3번 우루스퀸, 경마팬들의 기대를 모았고 그 기대만큼 잘 뛰어줬습니다.
마지막으로 10번 매글데이, 직전 경주 우승했던 유승환 기수가 함께 호흡을 맞춥니다. 서울 6경주 곧 출발하겠습니다. 국산 5등급 1300m 경주 서울의 6경주 시작했습니다. 안쪽 4번 배다리 캔디가 가장 빠르게 출발대를 나섰습니다. 8번 히든브레인이 바깥쪽 반마신차로 2위, 안쪽 3위는 2번 캠프세이버, 그리고 9번 깡도리가 가세하면서 이렇게 4마리가 앞서 있고 5, 6위에는 3번 테이크머니와 바깥쪽 10번 매글데이가 따라붙으면서 6마리가 선두그룹 촘촘하게 뭉쳐 있습니다. 중위권에는 7번 펀크레이지와 1번 지모션이 뒤따르고 있습니다. 3코너를 진입하는 선두마 2마리, 4번 배다리 캔디와 바깥쪽 9번 깡돌입니다. 거리차 2마신차까지 벌린 채로 3, 4위를 따돌리고 있습니다. 8번 히든브레인과 2번 캠프세이버가 3, 4위로 3번 테이크머니, 그 뒤를 10번 맥을데이와 안쪽 7번 펀크레이즈까지 6마리 7마리가 이제 4코너 중반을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안쪽에 있는 4번 배다리 캔디와 바깥쪽 팽팽하게 맞서는 9번 깡돌이, 그 뒤를 8번 히든브레인까지 3마리가 직선주로 먼저 접어들었습니다. 안쪽 4번 배다리 캔디와 그 안쪽에는 7번 펀크레이즈가 아직까지 4위로 머물고 있고 9번 깡돌이와 함께 8번 히든브레인이 2, 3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거리차 계속해서 벌어집니다. 4번 배다리 캔디 단독 선두입니다. 4번 배다리 캔디 거리차를 계속해서 벌린 채로 3위에서 2위 자리까지 꿰차고 올라서는 8번 히든브레인입니다. 단독 선두 4번 배다리 캔디에 2위까지 올라선 8번 히든브레인 3위권이 접전입니다. 4번 배다리 캔디 선두, 8번 히든브레인, 그리고 안쪽 7번 펀크레이즈까지 4번, 8번, 7번 3마리가 앞섰던 서울의 6경주였습니다. 국산 5등급 1300m 경주 직선주로에서 4번 배다리 캔디를 따라잡을 말은 없었습니다. 홀로 직선주로 종반.
이제 마지막으로 11번 썬더플래시 출발대에 진입했습니다. 곧 경주 시작합니다. 레츠런파크 서울 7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서 9번 베스트 매드캠 움직임 좋습니다. 한가운데서는 6번 국대 클래스 치고 나오고 안쪽에서는 1번 콩코드 퀸 가세하고 4번 라온 아메리칸까지 선두를 노려봅니다. 그중 안쪽에 있는 말 정정희 기수와 함께하는 1번 콩코드 퀸 근소한 거리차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두 마리 4번 라온 아메리칸과 6번 국대 클래스가 바짝 따라붙습니다. 1번, 4번, 6번 세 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 안쪽에서는 3번 성실머니와 5번 테스고데보, 바깥쪽에서는 10번 런던 스카이와 9번 베스트 매드캠이 따르면서 관람대 건너편 직선주로에서 3코너 진입합니다. 곡선주로 안쪽을 차지하는 말 1번 콩코드 퀸, 하지만 바깥쪽에 4번 라온 아메리칸과 6번 국대 클래스, 10번 런던 스카이가 안쪽에 1번 콩코드 퀸을 넘어서기 시작했습니다. 선두는 4번 라온 아메리칸으로 바뀝니다. 바깥쪽에서는 6번 국대 클래스와 10번 런던 스카이 따르면서 4번, 6번, 10번 세 마리 팽팽한 3파전, 그 뒤를 5번 테스고데보와 1번 콩코드 퀸이 따르면서 4코너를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에 진입했습니다. 최범영 기수와 함께하는 4번 라온 아메리칸 가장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두 마리 6번 국대 클래스와 10번 런던 스카이가 추격전을 펼칩니다. 4번, 6번, 10번 세 마리가 앞서 있는 건데 외곽에서 3번 성실머니도 만만찮은 걸음, 안쪽에 있는 4번 라온 아메리칸을 바깥쪽에서 3번 성실머니가 넘어서기 시작합니다. 선두는 3번 성실머니로 바뀌었고 이때 외곽에서 11번 썬더 플래시 바짝 따라붙습니다. 안쪽에 3번 성실머니, 11번 썬더 플래시 팽팽합니다. 3번, 11번 두 마리가 앞서면서 결승선을 통과했고 그 뒤로 5번 테스고데보와 안쪽에 8번 온리위너 따랐습니다. 렛츠런파크 서울 7경주 3번 성실머니와 11번 썬더 플래시 두 마리가 결승선을 출발대에 진입했습니다. 경주 시작합니다. 퀸즈 투어 SS의 첫 관문 제26회 동아일보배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한가운데 7번 라온핑크, 안쪽에 4번 캄스트롱과 5번 아이언 머스킨, 그리고 가장 안쪽에 1번 슈어윈 등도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곡선주로 안쪽을 차지하는 말은 4번 캄스트롱, 하지만 바깥쪽에 있는 7번 라온핑크가 만만치 않습니다. 4번, 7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를 1번 슈어윈과 5번 아이언 머스킷, 그리고 가장 많은 관심 모으고 있는 디펜딩 챔피언 10번 라온퍼스트가 따라붙습니다. 안쪽에 4번 부산에서 올라온 4번 캄스트롱이 근소한 거리차 앞서 있습니다. 7번 라온핑크, 하만식 기수와 함께하는 7번 라온핑크가 2위로 따르고 디펜딩 챔피언 10번 라온퍼스트가 3위권 안쪽에 자리하면서 관람대 건너편 직선주로 질주하고 있습니다. 4번, 7번, 10번 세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외곽에서는 11번 어디가나도 만만찮은 걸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선두는 4번 정도용 기수와 함께하는 캄스트롱, 바깥쪽에서는 하만식 기수 기승한 7번 라온핑크 2위로, 인기마인 10번 라온퍼스트가 안쪽 3위, 그 뒤를 11번 어디가나가 따르고 1번 슈어윈, 5번 아이언 머스킷, 3번 플랫베이브 등도 선두권과의 거리차 좁혀오고 있습니다. 3코너 진입했습니다. 선두는 4번 캄스트롱 유지하고 있습니다. 1마신 정도의 우세. 바깥쪽에서는 7번 라온핑크, 안쪽에서는 10번 라온퍼스트, 다시 바깥쪽 11번 어디가나까지 가세하면서 선두권 치열하게 전개되는 가운데 부산에서 올라온 3번 플랫베이브도 5위권에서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4코너 진입했습니다. 앞서 있던 4번 캄스트롱을 바깥쪽에서 7번 라온핑크와 11번 어디가나가 넘어서면서 4코너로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직선주로 진입하면서 이동하 기수와 함께하는 11번 어디가나가 앞서 있던 말들을 모두 따라잡았습니다. 7번 라온핑크마저 넘어선 11번 어디가나 가장 앞서 있습니다. 10번 라온퍼스트가 그 뒤를 따릅니다. 11번, 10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이때 외곽에서는 9번 천지여걸도 만만찮은 걸음 보여줍니다. 선두는 11번 어디가나입니다. 이동하 기수와 함께하는 11번 어디가나 여유 있습니다. 11번 어디가나 제26회 동아일보배를 11번 어디가나와 이동하 기수가 거머쥐었습니다. 그 뒤를 10번 라온퍼스트와 9번 천지여걸 등이 따랐습니다.
11번 어디가나 이동하 기수와 함께 퀸즈투어 SS의 첫 관문 제26회 동아일보배를 차지했습니다. 출발대 진입했습니다. 경주 시작합니다. 게이트 열렸습니다. 렛츠런파크 서울 구경주입니다. 보는 출발을 보여주는 가운데 안쪽에서 3번 마루마와 4번 스위트 주스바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바깥쪽에서는 7번 패스트트랙과 8번 논스톱 기상 그리고 11번 모닝 프린스 등이 선두권과의 거리차를 좁혀봅니다. 선두는 4번 스위트 주스바입니다. 박은훈 기수와 함께하는 4번 스위트 주스바가 앞서 있고 바깥쪽에서 두 마리 8번 논스톱 기상과 11번 모닝 프린스도 4번 스위트 주스바의 거리차를 바짝 좁히면서 추격합니다. 4번, 8번, 11번 세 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를 7번 패스트트랙, 3번 마루마, 5번 누비강자가 따르면서 관람대 건너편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선두는 4번 스위트 주스바입니다. 바깥쪽에서 다실바 기수 기승한 11번 모닝 프린스가 2위로 따르고 그 뒤 안쪽에서는 7번 패스트트랙, 바깥쪽에서는 8번 논스톱 기상이 따릅니다. 4번, 11번, 7번, 8번 네 마리가 앞서 있고 3번 마루마, 5번 누비강자, 1번 디바인 퓨처즈 순으로 추격하고 있습니다. 관람대 건너편 직선주로에서 이제 3코너에 진입합니다. 박으름 기수와 함께하는 4번 스위트 주스바 계속해서 선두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11번 모닝 프린스 기회를 노립니다. 4번, 11번 두 마리 반마신 정도의 거리차, 그 뒤를 7번 패스트트랙과 8번 논스톱 기상이 3, 4위권에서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5, 6위권은 3, 4위권과의 거리차 크게 벌어져 있습니다. 4코너 도는 시점 선두는 여전히 4번 스위트 주스바가 유지하고 변함없이 11번 모닝 프린스가 거리차를 좁혀오고 그 뒤를 7번, 8번 순으로 추격하면서 이제 4코너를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선두는 4번 스위트 주스바, 바깥쪽에서 두 마리 11번 모닝 프린스와 8번 논스톱 기상, 안쪽을 노리는 7번 패스트트랙입니다. 네 마리 팽팽합니다. 선두 4번 스위트 주스바를 바깥쪽에서 8번 논스톱 기상이 넘어섰습니다. 이혁 기수와 함께하는 8번 논스톱 기상이 선두입니다. 그 뒤를 11번 모닝 프린스와 4번 스위트 주스바가 따릅니다. 선두 8번 논스톱 기상, 8번 논스톱 기상, 8번 논스톱 기상 가장 앞섰고 그 뒤를 11번 모닝 프린스, 4번 스위트 주스바가 따랐습니다. 서울 구경주 이혁 기수와 함께한 8번 논스톱 기상이 직선주로에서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경주 이끌었던 4번 스위트 주스바는 선두자리를
출발합니다. 1400m 혼합 3등급 서울의 10경주 출발했습니다. 1번 AP 파텍과 8번 라스트펀치 출발이 뒤처졌고 3번 문학스톰이 좋은 움직임을 보입니다. 먼저 1마신차 앞서 나가는 3번 문학스톰 박태종 기수와 함께 앞서 있고 4번 더 리퍼가 2위권, 6번 KN 라이트와 함께 2, 3위권 형성합니다. 5번 그레이스 퀸이 바깥쪽에 7번 그레이트 썬더와 함께 올라서고 안쪽에서 8번 라스트펀치, 뒷선에 9번 퀵실버 키튼도 여기에 가세합니다. 계속된 선두는 3번 문학스톰입니다. 안쪽에서 선두 지켜내는 3번 문학스톰과 바깥쪽 6번 KN 라이트, 7번 그레이트 썬더 세 마리가 앞서 있고 뒷선에 4번 더 리퍼와 5번 그레이스 퀸이 4, 5위권, 8번 라스트 펀치와 9번 퀵실버 키튼, 뒷선에 11번 글로벌 보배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최하위 그룹에는 2번 로열 엘비스와 10번 문학드림, 최하위로는 1번 AP 파텍이 달립니다. 3번 문학스톰과 6번 KN 라이트 두 마리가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 3번 문학스톰과 6번 KN 라이트 두 마리가 먼저 직선주로 바라봅니다. 3번 문학스톰 박태종 기수와 함께 아직까지 근소한 선두 지킵니다만 안쪽을 파고드는 5번 그레이스 퀸이 위협하고 4번 더 리퍼도 치고 나옵니다. 뒷선에는 7번 그레이트 썬더와 외곽의 11번 글로벌 보배가 추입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안쪽 3번 문학스톰을 위협하는 11번 글로벌 보배가 바깥쪽 9번 퀵실버 키튼과 함께 치고 나오고 한가운데 8번 라스트 펀치도 종반 힘을 내고 있습니다. 11번 글로벌 보배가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 11번 글로벌 보배와 안쪽 8번 라스트 펀치, 바깥쪽 9번 퀵실버 키튼, 11번 8번 9번, 11번 8번 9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1400m 혼합 3등급 경주 서울의 10경주 결국 추입 가문 글로벌에서 이번 경주 역시 탁월한 추입을 보여주면서 11번 1등급 말들의 1200m 경주 서울의 11경주 출발했습니다. 10번 글로벌 캡틴은 출발이 뒤처져 있고 4번 라운탑맨이 좋은 움직임을 보입니다. 안쪽에 1번 흥바라기와 바깥쪽에는 5번 이스트제트까지 선두그룹 3마리가 먼저 형성합니다. 4번 라운탑맨, 5번 이스트제트, 안쪽에 1번 흥바라기 3마리 앞서 있고 8번 매니 히어로와 바깥쪽 9번 클린업 해피, 안쪽에 2번 장산 클리어까지 뒷선입니다. 3번 아이언삭스와 6번 포에버 드림이 그 뒷선, 하위 그룹에는 7번 마스크와 10번 글로벌 캡틴 두 마리가 뒤처져 있습니다.
4번 라온탑맨이 거리차 크지 않게 이끌고 있습니다. 바깥쪽 5번 이스트제트와 9번 클리너 페피, 뒷선에 8번 매니 히어로와 바깥쪽 6번 포에버드림, 안쪽 1번 흥바라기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4번 라온탑맨을 필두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5번 이스트제트와 9번 클리너 페피 두 마리가 뒤쫓고 안쪽에는 1번 흥바라기입니다. 4번 라온탑맨 이혁 기수와 함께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적수가 없는 4번 라온탑맨과 바깥쪽 추격하는 5번 이스트제트와 9번 클리너 페피입니다. 9번 클리너 페피가 안쪽 5번 이스트제트를 넘어설 듯 5번 9번 두 마리 팽팽한 채로 4번 라온탑맨을 뒤쫓습니다. 안쪽에 선두 지켜내고 있는 4번 라온탑맨 내어주지 않습니다. 4번 라온탑맨과 5번 9번 4번, 5번, 9번 세 마리가 앞섰고 바깥쪽에서 10번 글로벌 캡틴이 4위권까지 도약했습니다. 1200m에서 펼쳐진 1등급 경주 서울의 11경주 결국 초반에 승기를 잡았던 4번 라온탑맨이